이 세상의 부모 마음 다 같은 마음, 아들 딸이 잘 되라고 아 행복하라고 마음으로
우리 당에서는 지난번 총선 때부터 공약을 내걸기를 어르신들에게 아무런 공제 없이 모두 삼십만 원씩 기초연금을 지급해드리겠다. 그렇게 공약했습니다. 근데 그것은, 그것을 위해서 전국 곳곳에, 어, 치매 지원센터를 지자체하고 협의해서 많이 만들어서 치매를 좀 조기에 검진도 하고 예방도 하고 그렇도록 해드리고요. 또, 어, 이제 치매가 심해지면, 어, 치매 전문병원을 또 전국 각 지역마다 다 지어서 어르신들이 치매가 되시는 분들은 그 아무런
하면서 좋아 좋아하면
틀니 임플란트 본인 부담 절반으로 확 줄여서 누구나 건강보험 혜택으로 틀니 임플란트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청기도 난청장애라는 장애 등급을 받아야만 보청기가 의료보험 대상이 되거든요. 그것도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보청기가 필요한 분들은 다 제대로 잘 들리지 않기 때문에 보청기가 필요한 건데 그것도 장애 등급을 받아야만 된다. 아, 뭐 그렇게 하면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그 보청기 혜택 못 받는 거죠. 근데 보청기라는 게 길을 가다가도 차 소리도 듣고 그래야 또 차도 피하기도 하고 또 서로 간의 대화도 자유롭게 이렇게 또 하기도 하고 또 그렇게 해야 치매도 또 예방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청기도 어, 전부 건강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원더풀 원더풀 아빠의 청춘. 브라보 브라보 아빠의 인생.